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티웨이항공 자소서 작성에 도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어, 티웨이항공 마감일이 아직 조금 있죠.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조금 도움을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번의 질문 같은 경우는 지원자의 인성과 인품, 나아가 대인관계와 사회성을 판단하고자 하는 티웨이의 질문이에요. 이 질문에 대답을 하려면 우리는 친구에 대해 솔직하고 진솔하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친구의 성격, 가치관, 능력을 간단히 설명해 보세요. 친구의 이름까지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령 제 친구는 창의적인 사고력을 가진 사람이며 문제 해결에 탁월하다, 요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친구의 이야기가 주가 되면 안 돼요. 친구는 어디까지나 내가 합격을 하기 위한 엑스트라에 불과합니다. 그렇게만 생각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길게 작성을 하면 안 되겠죠. 주체는 나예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한 다음에 본인과 친구 사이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언급해보세요. 어떻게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했는지 설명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서로 다른 특성이 어떻게 하나의 팀을 이루고 효과적인 결과를 이끌어냈는지 강조하면 좋습니다. 어, 설령 실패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 자체가 노력하는 모습이면 좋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요. 어, 성공했다는 예로 들자면, 어, 나와 내 친구는 사고방식이 서로 달랐다. 이런 차이가 오히려 다양한 관점을 통해서 문제를 바라보게 해주고 서로 윈윈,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에 친구와의 경험을 통해서 어떤 능력이나 특성을 개발했는지 기술해야 돼요. 여기에서는 공동의 목표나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얻은 경험을 중점적으로 언급하면 좋습니다. 자, 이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백 자니까 마지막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친구와의 관계가 본인의 성격이나 가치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을 해야 돼요. 이 부분에서 친구와의 관계를 통해 어떤 가치를 배웠고 그것이 지금 현재 내가 생활하는 생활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자, 이 답변을 통해 지원자는 자신이 어떤 사람을 가치 있게 생각하고 어떤 관계를 유지하며 어떤 관점에서 타인과 함께 일하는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즉, 대인관계를 넘어서 직장에서 사회성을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쓴 이 글은 채용 담당자들이 우리 회사에, 우리 직무에, 우리 회사 직무에 가장 적합한 사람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번은 직무의 자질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 문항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선택하는 핵심 역량입니다. 객실 승무원으로서 중요한 역량이 서비스 마인드, 커뮤니케이션, 문제 해결 능력, 냉정한 판단력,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보세요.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침착함도 있을 거고, 기다림도 있을 거고. 그 고른 역량 중에서 어떻게 개발하고 향상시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거에 대해 깊이 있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하는 뭐 서비스 마인드를 선택한다면 뭐 고객의 기대를 뛰어넘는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자신의 노력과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이를 위해 참신한 봉사활동이나 교육, 뭐 특별한 경험 등을 구체적으로 소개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노력한 결과 여러분의 역량이 어떻게 향상되었는지를 드러내는 사례를 얘기해줘야 돼요. 여기에서는 실제 상황에서 역량을 발휘한 구체적인 사례로 표현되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이런 부분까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 그러면 여러분은 다음에 여러분이 지닌 핵심 역량이 객실 승무원이 필요로 하는 기본적인 자질, 그리고 티웨이 항공이 필요로 하는 역량, 이것과 어떻게 연결됐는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뭐 이 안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체력이 있을 수도 있고, 어학 능력이 될 수도 있겠고, 팀워크, 응대, 순발력, 책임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 중에서 자신의 핵심 역량을 어떻게 연결시킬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 핵심 역량, 객실 승무원이, 그러니까 티웨이 항공에 필요로 하는 그 역량. 자, 이 문장이 끝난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가야 되는데, 마지막 문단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역량을 어떻게 더욱 발전시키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명확하고 조금은 강력하게 표현해도 됩니다.
어, 여러분이 티웨이 항공에서 어떤 성장을 이루고 어떤 가치를 더해줄 수 있는 직원이 될 것임을 보여주면은, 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조금 오버한다, 조금 더 찔러본다 이런 생각으로 한번 해보면 좋습니다. 뭐 못 먹는 건 찔러나 본다고 한번 그런 마인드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조금 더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괜찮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삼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 번은 동기와 입사 후 포부를 물어보는 겁니다. 음, 여러분들은 티웨이 항공에서 이루고 싶은 게 그 꿈이 뭐예요? 아마 이 부분은 스스로가 어떤 객실 승무원이 되어 어떤 비전을 그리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야 될 겁니다. 각각 다르겠죠. 여기에서는 회사의 핵심 가치와 방향성, 그리고 객실 승무원의 역할에 대한 깊은 이해와 통찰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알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막연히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이 부분은 지금 기간이 어느 정도 꽤 있으니까 지금 이 방송을 듣고 하루 이틀 정도는 충분히 좀 생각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설정이 된 다음에는 왜 그런 꿈을 가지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를 상세하게 설명을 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갖추고 있는 강점이나 역량, 그리고 승무원, 직무에 대한 열정을 어떻게 키워왔는지 자연스럽게 드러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이 왜 객실 승무원이 되고자 하는지, 왜 그 꿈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회사에서 분명히 명시를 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이 그동안 걸어온 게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음, 내용이 혼잡해질 것 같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 걸어왔던 길은 이곳 객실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걸어온 거거든요. 그것을 한번 솔직하게 작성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퇴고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 어떤 노력을 했든지 제가 그냥 보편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뭐 고객의 불편을 해결하는 것에 대한 만족감에서 시작해 여러 가지 서비스 관련 교육을 이수했고 고객 서비스에 대한 전문성을 키웠다 등의 내용일 텐데 <clears throat> 지금 제가 하는 이 내용은 보편적인 거고 누구나 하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본인만의 이야기를 이런 패턴으로 더 구체적으로 넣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는 음, 이제 포부를 넣어야겠죠. 꿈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해야 됩니다. 뭐 단기적이 됐든 중장기적이 됐든 어떤 계획, 계획을 세워서 여러분들이 실현시키려는지 명확하게 제시를 해야 돼요. 뭐 지원 동기와 직무 역량을 직접적으로 연결해주는 요소로서 회사에서 성장 과정과 그 이후의 비전, 즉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 되기 때문에 조금은 내가 상상해도 음, 나라면은 이렇게 하고 싶어. 내가 승무원이 된다면 난 이랬지. 이런 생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비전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기소개서의, 자기소개서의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갖고 있던 미래에 대한 청사진 같은 경우는 공식이라는 게 없습니다. 조금 프리스타일이에요. 다만 이러한 패턴으로 하면 좋겠다, 합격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다가 내 이야기를 어떻게든 넣으려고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의 꿈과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기술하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의 진정성과 준비, 그리고 향후 회사에서 기대할 수 있는 준비된 인재다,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번 문항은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간략하게 좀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고, 오늘 여기까지가 티웨이항공 객실승무원 자소서를 쓸 수 있는 가이드 세 개를 전부 다 해드렸는데요. 음, 제가 마지막으로 좀 당부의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챗지피티로 작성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챗지피티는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아직 자소서만큼은 챗이 인간을 넘지 못하거든요. 어, 제게, 저한테 지금 첨삭을 맡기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근데 보면은, 어, 다 챗을 돌려서 보냈는데 문맥이나 어휘, 흐름 동일합니다. 지금 저한테는 아무리 많아봤자 백 명이겠죠. 백 명은 안 되지만. 근데 거의 칠 할 정도가 겹쳐요. 하지만 티웨이항공에는 더 많은 지원자가 지원하겠죠. 그렇다면 겹치는 부분은 더 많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부 회사에서는 챗지피티 검열하는 부분 들여놨으니까요. 여러분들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스스로 진심을 담아 쓰는 거를 전 더 추천드립니다. 자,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